우리말 나들이.
가족의 행복한 소통을 꿈꾸는 노일중학교와 학부모의 노력.
아이가 변하기를 바라는 것보다 제가 먼저 변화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요.
소통은 가정을 행복하게 하는 것 같다.
네.
아이는 부모의 반영인 것 같아요.
마음을 읽어줌으로써 그 아이가 스스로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. 부모도 행복해지고 아이도 행복해지고 편안해지는 거죠.
행복한 가족 소통의 물꼬, 이곳 횡성중에서도 열리고 있습니다. 횡성군 관내 초, 중, 고등학생과 학부모가 함께하는 가족 소통 캠프 현장인데요.
엄마, 이때까지 나 잘 키워주고 너무 고맙고, 엄마 사랑해.
여러 활동을 통해서 부모의 마음이 열리고 달라지면서 차츰 아이의 마음도 열립니다. 부모, 자녀, 개인의 변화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더 큰 변화를 부릅니다.
우리말 나들이.